오늘 분석할 경기는 칠월 삼십일 수요일 국내야구 다섯 게임 준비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정확한 분석에 도움이 됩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경기 엘지 대 케이티입니다. 엘지는 손주영이 시즌 구 승에 도전합니다. 직전 기아전에서 육 점 일 이닝 무실점 호투로 좋은 흐름을 이어갔고 케이티전에서도 지난 패배를 딛고 반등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오원석과 케이티 불펜을 상대로 팔 득점에 성공하며 타선의 집중력도 빠르게 살아났습니다. 테이블 세터가 출루를 잘 만들어준다면 득점력은 더욱 빛을 발할 것입니다. 불펜진도 함덕주가 안정적인 투구를 보여주며 마무리까지 힘을 실어줄 전망입니다. 케이티는 패트릭 머피가 선발로 나서 엘지 타선을 상대합니다. 머피는 직전 엔씨전에서 사 이닝 일 실점으로 무난한 투구를 했고 이번에도 사, 오 이닝은 충분히 기대할 만합니다. 하지만 전날 엘지 선발과 불펜에 막혀 단 두 점에 그친 타선이 문제입니다. 최근 선발 투수 공략 실패가 이어지고 있어 손주영 공략도 쉽지 않아 보입니다. 불펜에서 원상현의 흔들림이 이어지는 점도 불안 요소로 후반 리드를 지키는데 부담이 될 전망입니다. 케이티가 머피의 안정적인 투구로 초반은 맞설 수 있겠지만 최근 불펜 불안과 타선의 답답함이 엘지의 승리를 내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엘지는 손주영의 호투와 집중력 되찾은 타선으로 후반 승부에서 우위를 점하며 연승 흐름을 이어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엘지 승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경기 에스에스지 대 키움입니다. 에스에스지는 문승원을 앞세워 사 연승에 도전합니다. 복귀전 삼성전에서 오 이닝 일 실점으로 호투하며 무덤 같은 대구 원정에서 좋은 흐름을 보여준 점이 고무적입니다. 키움 상대로도 과거 원정에서 좋은 기억이 있어 이번에도 안정적인 투구가 기대됩니다. 전날 경기에서 홈런 세 발 포함 구 득점을 올린 타선은 홈에서 완벽히 반등했고 에레디아의 홈런포가 터진 점도 반갑습니다. 최민준 이후 불펜이 칠 점 일 이닝 일 실점으로 막아내며 주력 불펜을 아낀 점은 이번 경기에도 큰 힘이 될 것입니다. 키움은 정현우가 시즌 삼 승에 재도전합니다. 하지만 직전 롯데전에서 홈에서도 육 이닝 사 실점으로 무너졌고 원정 성적이 좋지 않다는 점이 우려됩니다. 전날 경기에서도 에스에스지 투수진에 꽁꽁 묶여 삼 득점에 그쳤고 송성문 외엔 타선에서 해결사가 마땅치 않아 흐름이 쉽게 풀리지 않습니다. 불펜진도 오 이닝 오 실점으로 흔들리며 수비 뒷받침이 전혀 되지 않는 상황이라 추가 실점 위험이 큽니다. 정현우가 이 흐름을 뒤집기엔 쉽지 않아 보입니다. 문승원이 기복을 보이더라도 홈런포가 살아난 에스에스지 타선과 안정된 불펜이 뒷받침된다면 키움을 상대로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정현우의 원정 부진과 키움 불펜의 불안함을 고려하면 에스에스지가 큰 어려움 없이 승리를 가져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세 번째 경기 롯데 대 엔씨입니다. 롯데는 알렉 감보아를 앞세워 칠 연승에 도전합니다.
직전 키움전에서 칠 이닝 일 안타 무실점으로 완벽투를 선보이며 최고의 대체 외인 투수다운 면모를 재확인했습니다. 엔씨 상대로는 이전 부진을 털고 다시 안정적인 투구가 기대됩니다. 전날 경기에서 로건과 김진호를 상대로 육 득점을 올리며 타선의 집중력도 살아난 모습입니다. 특히 손호영이 홈런 포함 삼 타점을 기록하며 부활 기미를 보이고 있는 점이 긍정적입니다. 다만 불펜이 삼 이닝 사 실점으로 박세웅의 승리를 날려버린 점은 불안 요소입니다. 엔씨는 목지훈이 선발로 나섭니다. 그러나 직전 케이티전에서 영 점 이 이닝 사 실점으로 크게 무너졌고 휴식 효과도 전혀 없었습니다. 롯데전 짧은 호투 경험은 있으나 풀시즌 경험이 부족해 긴 이닝 소화가 어렵다는 점이 약점입니다. 전날 롯데 투수진 실책 덕분에 네 점을 얻었지만 적시타는 하나도 없었다는 점에서 타선의 연결이 부족함을 드러냈습니다. 김진호가 등판 직후 사볼넷으로 경기를 내준 점도 불펜 운영의 큰 고민거리입니다. 에이스 역할을 완벽히 해내는 감보아가 버티고 있고 손호영까지 살아난 롯데 타선이라면 엔씨의 불안정한 선발과 무너진 불펜을 상대로 유리한 흐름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불펜이 다소 불안해도 선발과 타선의 힘으로 롯데가 승리를 가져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번째 경기 기아 대 두산입니다. 기아는 양현종이 연패 저지를 위해 나섭니다. 직전 엘지전에서 육 이닝 무실점 호투에도 승수를 챙기지 못했지만 올 시즌 두산 상대로 강했고 홈에서의 안정감도 기대됩니다. 전날 경기에서 초반엔 답답했으나 후반 최민석을 공략하고 홈런 삼 방을 터뜨리며 타선이 살아난 점은 긍정적입니다. 김택연을 조기에 끌어낸 것도 의미가 있습니다. 다만 불펜이 삼 점 이 이닝 삼 실점으로 불안했고 김시훈이 다시 한계를 드러낸 점은 기아 입장에선 큰 부담입니다. 두산은 최승용이 시즌 육 승에 도전합니다. 직전 한화전에서 육 이닝 무실점으로 호투하며 긴 휴식의 효과를 톡톡히 받고 이번 기아전에서도 원정 기복만 줄이면 좋은 결과를 기대할 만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김재환의 홈런 포함 구 득점을 올리며 최근 두산 타선의 폭발력이 다시 한번 증명되었습니다. 다만 불펜이 삼 이닝 오 실점을 허용하며 최지강의 체력이 떨어진 점은 불안 요소입니다. 선발이 최대한 긴 이닝을 책임져야 하는 이유입니다. 양현종과 최승용 모두 최근 컨디션이 좋아 선발 대결은 팽팽할 전망입니다. 하지만 기아 불펜이 리그 최하위 수준으로 무너지고 있어 후반 승부에서 약점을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폭발력이 살아난 두산 타선과 비교하면 후반에 두산이 승기를 잡고 경기를 가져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두산 타선 생각해보면 오버 경기도 괜찮을 듯 싶습니다. 마지막 경기 한화 대 삼성입니다. 한화는 코디 폰세가 연패 저지를 위해 나섭니다.
직전 두산전에서 육 이닝 무실점 호투를 하고도 승리를 챙기지 못했지만 칠월 한 달간 십구 이닝 일 실점으로 압도적인 페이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성 상대로 시즌 첫 등판이라는 점은 폰세에게 유리한 변수입니다. 다만 전날 경기에서 가라비토에 철저히 막히고 구 회 말 간신히 이득점에 그친 타선은 여전히 부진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노시환이 살아났지만 다른 타자들이 침묵하며 불펜도 육 점 일 이닝 육 실점으로 흔들렸습니다. 삼성은 최원태가 시즌 육 승을 위해 나섭니다. 직전 에스에스지전에서 육 이닝 일 실점 호투로 충분한 휴식 후 컨디션을 끌어올렸고 한화 상대로 원정에서 강한 면모도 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는 황준서와 한화 불펜을 상대로 홈런 세 발 포함 부득점하며 일요일 충격패를 완전히 털어냈습니다. 특히 이재현을 전진 배치한 타선 운영이 적중하며 득점력을 높였습니다. 다만 삼 이닝 이 실점을 기록한 불펜은 육선엽의 막판 실점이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삼성 타선이 전날 폭발했지만 이번엔 폰세의 압도적 투구를 넘기 어렵습니다. 특히 첫 대결이라는 점이 삼성에게는 부담입니다. 그러나 최원태의 안정감과 한화 타선의 침묵은 접전을 예고합니다. 결국 불펜에서 한화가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높아 한화의 타선 침묵과 연패에도 불구하고 폰세라는 점에서 한화의 승리를 추천드려봅니다. 오늘 분석의 종합정리는 한화, 두산, 롯데, 에스에스지, 엘지 승을 추천드립니다. 그 외 다른 픽은 저희 텔레방에서 매일매일 그날의 픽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행운, 행복 가능한 하루 되시길 기원합니다.